환경 문제에 사회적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이제 열차도 친환경 시대가 열렸습니다. 한국철도공사 코레일은 구월부터 디젤 열차를 대신할 동력분산식 열차 ‘ITX-마음'의 운행을 시작했는데요. 지난 팔월 이십오일 코레일은 고객 대표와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 등 관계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태백역에서 itx마음의 개통 기념 및 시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itx마음은 동력분산식 친환경 열차로 객차 아래에 모터를 분산 배치해 기존 열차에 비해 가속과 감속이 쉬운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로 운행되기 때문에 디젤 열차보다 획기적인 탄소 배출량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임은 ‘ITX-새마을’ 열차와 동일한데요. 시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고객 이십 퍼센트, 노인과 장애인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열차는 모두 구 회 편성으로 경부선 사 회, 호남선 사 회, 전라선 사 회, 태백선 이 회로 하루 총 십사 회 운행합니다. 한편 코레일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모두 백칠 대의 itx마음 열차를 일반 철도 노선에 순차적 확대 운행할 계획입니다. 기업뉴스TV 홍순혁입니다.